오랜만에 얘기나 할까?
오랜만에 네 명이서 얘기나 할까?
그래.
어유 좋지.
좋아. 야, 공파야, 너 요즘 그 뭐냐, 우리랑 안 놀고 그 범수님이랑 또 아구이뻐님이랑 좀 재미 좀 보더라?
재미 좀 보더라.
뭔
<laughs>
어?
미친 소리야! 너가 날 안 부르잖아!
그래서 불렀잖아 오늘!
그래, 그래도 우리 둘이 만났네요, 결국. 너 딱 말해. 너 오늘 오기 전에 뭐 했어?
어, 더워.
또 먹었어 했다. 왜?
너 어제 뭐 했어?
인싸네.
어제 억울했지?
누구랑 사람들하고 했잖아.
인싸네.
어.
이 인싸 씨. 누나 봤지? 초홍 누나.
아, 토악질 나오니까
<laughs>
에이.
화장실 좀 갔다 올게.
<laughs> 진짜 토하고 오는 거 아니지 누나?
이초홍 유튜브.
그래서 봉팔씨.
예, 왜요?
아, 오랜만이시라고요.
그러게 오랜만입니다.
둘이 사귀기로 한 거야?
왜요?
드디어?
어라?
예?
어어?
예?
에에에?
어라? 오자마자 이걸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지? 어라?
봉팔이 맨날 나 만날 때마다 바지가 볼록하더니 이 새끼.
어?
예?
어?
다른 감정이 있었던 거였어, 개새끼.
이게 무슨 소리야?
다들 뭐하고 지냈어 요새? 근황 좀 들어보자.
저는 뭐 그냥 게임하고.
아, 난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
저는 오늘 지금 24시간 방송하고 있거든요. 예, 22시간 반째인데 몸 좀 아파요.
근데 너무 아플 것 같아.
너 근데 왜 24시간 방송했었어?
벌칙이야?
그 다이어트 내기빵 했는데 존나 못할 가능성이 높았는데 얘네가 계속 쫄쫄 거리는 거야 그때.
그래서 빡쳐서 한 거야?
<laughs>
그래서 도발 걸려가지고 아, 씨발 하면 어떡할래요? 저는 24시간 걸게요 했는데 못했지. 뭐래?
개끼야 개끼 이 자식아.
개끼.
아니야, 팩이야. 팩이 넘치는 거야 이 새끼야.
너 개끼야.
개새끼야. 아니, 새끼야.
개개끼야래. 그래서 잠방해봤어?
캠 켜고 잠방했는데 일단은 존나 느낌 이상해. 모두가 날 쳐다보는 느낌이야. 막 그러면서 와 진짜 불안해서 잠을 제대로 못 들겠는 거야. 일단은 막 진짜 잠들다가 진짜 고추 한번 긁으면 끝이잖아.
아, 근데 너는 좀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?
나 그
공파야, 말 제대로 해줘. 이미지 한번 끝이잖아가 아니야, 넌.
너 이미 망했는데 더 내려갈 곳이 있긴 해?
어, 그래, 너는. 그래, 뭐 여기서 더 저기 할 게 있어?
아니야, 근데 봐봐. 자다가 갑자기 똥구멍 이렇게 슥슥 긁은 다음에 코로 냄새 맡으면 어떡해, 자다가.
뭐 그런 게 있어?
<clears throat>
너 똥구멍 냄새 맡아?
어?
잠결에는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내 말은.
너 막 설마 꼬극하고서 냄새 맡아?
어?
잠결에?
냄새 맡아?
봉팔아.
근데 그거 남자들 국룰 아닌가? 솔직히 말해서?
<laughs>
에?
진짜야?
뭔가 좀 국룰이긴 해.
아니 진짜 그런다고?
에?
어, 맞나봐 얘네!
아니 근데 왜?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?
다 물어봐 다.
아니 근데 자기 고추잖아. 내가 갑자기 김봉팔 바지에 고추 넣은 다음에 긁어가지고 냄새를 맡는 게 아니야.
그래, 내가 공파리파 바지춤에 넣은 것도 아니고.
더럽네. <laughs> 더럽긴 한데 문제될 건 없는데.
다 그래?
이거는 솔직히 아니라고 하지 마. 당연히 내려놓고 슥슥 긁은 다음에 <laughs> 이러진 않아. 근데 약간 슥 지나가면서 이런 건 한다고 무조건이야 이거는.
그치.
내가 방금 우리 방 채팅창한테 물어봤거든? 그랬더니 그거 국룰인데? 아,
그래.
어?
진짜요? 너 거짓말하지 마.
아 근데 냄새 맡는 건 모르겠는데 꼬극은 많이 하잖아.
뭐 어쩔 수 없어.
나 봉팔이 본 거 같아. <laughs>
응?
뭐라고?
너는 씨발 예은이 누나 앞에서 고추를 왜 긁어 새끼야.
아니 뭔 개 잡소리하곤 또!
<laughs> 그거 너
진짜?
아 저거는 진짜 더러운 거야 저거는.
그럼. <laughs> 농담이야.
너
아니 그런 적이 없다니까 무슨.
안 그래, 안 그래?
예은이 앞에서 꼬각해?
그럼 나도 말해 진짜.
아 뭐래?
뭐?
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같이 망쳐 이럴 거면은.
<laughs>
나 진짜 미친 새끼야.
뭐 말해봐? 뭘 봐? 뭘 봐?
내가 꼬극 할 때
<gasps> 그렇구나.
그렇구나.
그렇구나 봉팔아.
정말 정말 그럴싸한 이야기야.
네 말이 맞는 것 같다.
아, 그런가 봐.
봉팔아 네 말이 맞는 것 같다.
<laughs> 나갔다.
봉팔아 우리가 미안했다.
그래, 우리가 미안하다.
<laughs> 야, 아, 개웃기네.
우리가 야 미안하다. 우리 어쩌다가 이 얘기 나오게 됐지 갑자기 고추 얘기가?
그니까 왜 쳐다봐?
아니, 네가
아 나 잠방 얘기하다. 나
아
잠방하다가 그럴 것
잠방 얘기하다.
자다가 맞아, 맞아.
같아서.
아 맞아.
그래서 자다가 고추 긁었어?
안 긁었어. 계속 자다 깨고 자다 깨고 그랬어 그냥.
어우.
잔 게 잔 게 아니야. 그리고 애들이 계속 후원으로 이제 이상한 거 계속 쏴.
나 공파방 들어갔다가 1,500명이 있는데 거기에서 한 80%가 귀엽다 하길래 좆같아서 바로 나왔어.
고.
오, 쉣.
아. 왜 근데 자는 게 귀여웠어?
아니 그냥 뒤통수밖에 안 보였어.
잠깐만. 그럼 여기서 그냥 가버리면 너 1시간 반 동안 혼자 해야 되는 거야?
왜?
어 그래?
아니야!
<laughs> 응.
아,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이 좆같은 개새끼야. 한 번만 도와주세요.
어?
같은 개새끼?
어?
어?
형님!
같은 개새끼!
형님!
<laughs>
아, 서로 근데 뭐 오디오 채우고 도움받고 뭐 그런 게 어디서 그냥 근황 얘기 좀 하고 그런 거지.
그치.
서로 오랜만에.
아 그치, 그치.
그럼 근황 얘기를 하고 싶게 만들어야지 우리가 근황 얘기를 하는 거 아닐까?
아 맞 그럼 우리 자꾸 이러면 확 나가버려 또.
아이, 예.
<laughs>
아, 에.
우리 사이에 그런 게 어딨어.
에이,
에이.
에이.
아, 근데 잠방이 존나 웃긴 게 뭐였냐면은 잠방을 막상 할 때는 1,500명이 보는데 깨고 나니까 1,000명으로 줄어.
음. 왜지?
네가 극나 안 극나 궁금해서.
<laughs> 어 맞는 것 같아.
<laughs> 깨니까 씨발 안 긁네 까비 이러면서 나간다.
난
바지에 손 넣을까 고민 존나 많이 하긴 했어.
아 진짜?
완전 깰 때쯤에 그냥 한번 타이밍 잡아가지고 그냥 아예 주작처럼 까다가 그냥 안 했지.
아.
주작을 하겠다는 말씀이신가?
<gasps>
주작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즐거움을
그럼 평소에 주작도 몇 개가 있었다.
<gasps>
여기서
해명하겠습니다. 이거 하면 우리 방 도배 존나 해 얘네들.
해. <laughs>
야, 저봐.
걸렸고요.
저기 속도 진짜 존나 무서워. 매번 느끼는 건데.
아 씨발 또 시동 걸렸잖아 이 새끼들.
<laughs>
축하한다.
뭐 씨발
한다.
<laughs>
축하한다?
뭘 축하하는 거야?
그러니까 뭘 축하하는데?
역시 0828파야.
얘들아 해명에 도배하지 말고 이모티콘으로 바꿀까? 이모티콘 이걸로 이거 하자 이거.
싫어요. 싫어요.
왜 그걸로 바꾸시는데요?
공파님 해명해주세요.
싫어요. 해명해.
싫어요. 아니 존나 또라이 같아 이거. 아니 저 채택의 보스 미친놈이냐? 왜 저러는 거야?
너가 도라이 같아. 미친.
아, 근데 우리 여기
화면을 가득 채웠잖아.
0828 얼굴로 빌딩 세웠어.
트위터에 가보면은 내 팬들이라고 하는 애들은 전부 다 내 얼굴 달고 있어. 프사로 미친.
뭐 자랑인가 갑자기?
그게 자랑이야? 다고.
아이돌들도 그렇게 안 저 아이돌이네 0828.
와.
트위치 아이돌이네, 트돌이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야, 공파야. 저거는 이모티콘 할 생각 없어?
야, 진짜야! 야, 이게 뭐야?
나는 눈물을 흘린다 이거 아니야?
아니, 이거 <laughs> 확대해서 보니까 더 웃겨, 씨발. 야, 봉수가 잘라서 올린다.
아 씨발 하지마. 내 얼굴이야. 저작권료라 쳐내라 개새끼야.
아, 씨발. 와, 나 이거 카톡 프사해도 돼?
씨발.
<laughs>
야.
나 이거 내 유튜브에 올려도 돼? 올려도 되지, 공파야? 그런 줄 알고 있을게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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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이 홍보해줘 씨발.
야, 씨, 저것도 뭐야? 야, 이거.
야, 쟤한테는 왜 네 사진이 저렇게 많아? 야, 이 정도면
그니까.
야, 이 정도면 짝사랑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짝사랑이야!
와, 야,
저 언제 찍어왔어?
뭐야, 이거 뭐해, 얘?
뭐 있었던 거임.
뽕빠라빵빵 삥뽀로봉뽕뽕.
띵삐롱 띵.
빵땡.
빵땡이요?
또 또 또 또 또 또.
<laughs> 지긋지긋하겠네.
그거 알아?
거의 지뢰밭이야.
엉덩이랑 궁둥이랑 다른 거?
왜?
부위가?
어, 맞아, 맞아.
뭐가 다른데? 어떻게 다른데?
너는 왜 그딴 걸 알고 있냐?
그니까, 어떻게 알아, 너?
그냥 알았어. 어떻게 뭐.
변태 새끼라서?
아, 저 새끼는 엉덩이랑 궁뎅이에 대한 뭐 비교점 막 논문 같은 거 쳐있나 봐.
내가
그런 논문이 어딨어 병신아.
분석하고 막 연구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자기 엉덩이 사진 찍어가지고?
어머, 어머?
어머 어머 어머.
그럼 니는 고추털 연구하니까 꼬극하냐?
아, 진짜!
어?
예?
어, 존나 맞는 것 같은데.
안 그래. 나는 그런 얘기 잘 안 했잖아, 애초에 아까.
그리고 더러운 걸로 따지면 네가 방송에서 제일 많이 말해.
에이스.
솔직히 다 거기서 거기야, 여기. <laughs> 새끼야.
전 오랜만에 를 외치지 않겠습니다.
맞아. 어?
오케이, 오케이.
어?
그뭐 김봉팔은 를 외치지 않았기 때문에.
우리 세 명 방으로 가죠.
그래?
<laughs>
빨리 빌어, 새끼야.
빨리 빌어.
빨리 빌어, 새끼야.
빌어.
두 명 바뀌었어, 쟤.
따봉.
네. <laughs>
<laughs>